밝다 밝아. 살칸타이 멋있네. 살칸타이 참 숙소를 아주 기깔나는 곳에 잡았구만. 거의 수련회에 온 기분이에요. 이거 더플백에 씻지 말라 그래가지고 겁나 치사해요. 다 버릴 거예요. 엄청 뻑뻑한 땅빵이네. 뻑뻑. 저 팔고 있는 아줌마가 있네요.
No, but like, I mean, like, just like that. That doesn't. You're trying to build up a heart.
좋은 숙소예요. 베개도 있고 아주 좋았습니다. 우리 조만 오레오 안 주고 우리 조만 제일 늦게 먹을 거 나오고 그래갖고 팀이 말을 타고 간다 그래서 나도 말을 타고 가려고 합니다. 헤헤. 네, 많은 팀들이 있습니다. 소수 인원으로 가는 업체가 있었는데 저는 그 업체랑 일정이 안 맞아서 어 빈센트 어디 갔지? 같이 못 가게 되었어요.
Yeah, good. Snack, snack for today, yeah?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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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ys.
오레오 오레오
Wow, Oreo.
오레오 오레오.
Oreo. Packing, huh? Ooh. Alpaki!
자, 저와 팀은 <laughs> 말을 타고 가기로 했어요. 팀 이 자식 어제 깨대기 먹고 돌아다닐 때부터 알아봤어. 배 아프다고 난리네요. 저는 삼십 달러에 해달라고 쇼부 받고 물을 제가 챙겨왔는데 더플백에 넣었더니 더플백에 왜 이런 거 넣냐고 혼나가지고 가방이 갑자기 무거워져가지고 저 걸어 올라갈 자신이 없어졌습니다. 저기 동키들도 기다리고 있고, 제가 어제 자기 전에 딱 그 생각을 했거든요. 나는 왜 이렇게 여행답지 못한 여행을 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남들처럼 굳이 살칸타이 안 오고 마추픽추만 이렇게 즐기고 가도 되는데 굳이 왜 트레킹에 왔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이 살칸타이 트레킹은 잘못 온 것 같아요. 차라리 쿠스코에서 조금 더 즐길 걸 싶은 생각이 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저는 말 예약을 삼십 달러 했거든요. 근데 다른 애들은 백이십 솔이래요. 그래서 현재 환율로 보면은 제가 한 이 점 몇 솔 싸게 하는 거긴 한데 뭐 환전 뭐 하고 하면 비슷하겠죠?
달러밖에 없어 지금. 아, 결제하는구나. 빈센테? 이게 뭐라 그럴까? 청색과 적색의 조화. 저는 옆에 있는 외국인이 하는 말 맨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는데 청색과 적색의 빨간색과 파란색의 조화가 너무 멋있지 않냐 뭐 이러더라고요. 그렇게 보니까 그렇게 보이네요. 하하. Just don't 후랴.
Huh? What's that?
<laughs> 후랴 후랴. Un momento.
Ahí.
Oh, oh, oh.
Los dos mulas libres van a ir los grandes, ¿eh? Esos son dobles. Amigo.
Yes. It's okay?
Yeah.
Oh.
No tienes que tener miedo.
No, no rope?
Sí, de acá.
No, no, no.
No de acá, no de acá, porque te puede cortar esto.
No.
Ya, ya, sí, esto, esto te puede.
이렇게. And my foot? Okay?
Todo bien, ok, sí.
음.
Solamente de ahí.
<laughs> Fernando, muy bien. Fernando.
Espérate.
Okay. <laughs>
Sí.
어, 아주 좋구만. 예, vamos. 오케이. 이게, 이게 사만 원짜리 맛이에요. 이러려고 돈 버는 거지. 정말 편하고 좋다. 정말 편하고 좋아. 어, 예? 저 말 어디가? 어, 졸로 가는 거구나. 못 가는구나. 말이 길을 다 아네. 에? 왜 글로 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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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지금이 일곱 시 이십구 분이거든요. 제가 출발한 지 일곱 시 한 십 분, 십오 분에 출발했으니까 얼마나 말을 타고 가는, 어이구, 얼마나 말을 타고 가는지 봅시다. 아니, 어쩜 이렇게 잘 올라갈까? 선크림도 안 바르고 모자도 안 썼는데 큰일 났다. 오예, 오예.
Mi amiga.
추운데 들어가요. 괜찮아, 괜찮아. 어?
¿Qué, chicos? ¿Ya estaré acá?
나 갖고 있어?
Sí.
응, 오케이.
A leche le dices, aquí la mula lo voy a dejar arriba.
무서운데?
Ya.
En el, donde hacemos montar de caballo, ve.
어, 어, oh my God. Oh yeah.
Te fijas, Liz, te fijas, la otra mula vacía estará trayendo bendiciones para el Carlos.
Oh yeah.
아, 내 말만 조금 아픈 애인가 봐요. 내 말만 이렇게 기수가 있고 다른 애들은 그냥 보내주네. 와, 저기 많이들 올라가고 계시네요. Buenos días. Yeah. Oh no, oh no, oh. 야, 왜 글로 가? 여기가 갈림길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그재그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이렇게 왼쪽으로 쇼컷으로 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쇼컷으로 가는 것 같고 사람들은 지그재그로 가는 것 같습니다.
Sí.
다들 안 신나나? 나는 신나는데.
¿Quién está yendo en, la, en el grupo de los?
저기 우리, 우리 팀원 같은데. 오! 비혼! 빨리 빨리! 우리 팀원들 저기 있어. How did you get there? 우와! Kim! A team is behind here.
Ah, behind.
Yeah, another team. Team is another team.
Ah, team is another team. And Kim is other team.
Yeah. Yeah. Really funny. Really funny. Oh! <laughs> Really funny. Oh, no. Team, team is behind. Yeah. Yeah. Oh. Yeah. Oh. 음. 어, 모서리로 가지 마요. 무서워요. 어이, 어이. 사과 안 먹어? 아, it's really funny.
Having a good time?
Yeah, thank you. 먹어. 로시난테. 응? 안 먹어? 맛있지? 그렇지. 맛없어? 해, 맛있지? 그거 맛있는 거야, 임마. 맛있지? 맛있지? 아이고, 니네도 힘들지. 물 마셔야지, 그래. 나한테 심한 싸지 마라. 에? 에? 물 마시더니 아주 그냥. No, no, no. 아, 신났어, 아주 그냥. 야, 너 이렇게 잘 달릴 수 있는 애였냐? 아이고, 야. 야, 물 마셨더니 아주 그냥 내 사과의 힘이지.
예. 야, 야.
Oh my God, that's the way.
야. 예, 요, 요. 어, 야. 야. 야호. 야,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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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You want me, sir? No, no. 이제 한 십 분 남았습니다. 우리가 말 탈 시간도. 작은 연못이 있고요. 어, 거의 다 와가는 줄 알았는데 한 고비가 더 있었네. 우와. 그렇지, 잘한다. 마지막 고비만 넘기면 되는 것 같습니다. 거의 고지에 다 왔습니다. 오, 도착했다, 로시난테. 아니? 아닌가? 아, 저 위에까지 가야 돼? 와, 미쳤다. 아직 남았어요. 저기 길이 하나 더 있었네. 이야, 살칸타이 엄청나긴 하네. 다 왔다. 어? 더 가? 더 간다고? 어, 더 가면 thank you죠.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안 걸었더니 힘이 드는군요. 도착 시간 여덟 시 오십오 분입니다. 여덟 시 오십오 분. 엄청 빨리 도착했네. 도착했습니다. 엄청 춥네요, 여기. 춥네, 추워. 와, 어떻게 다들 올라왔대? 한 삼십 분만 기다리면 다른 팀원들 올라온대요. 와, 살칸타이 진짜 거대하네. 엄청나죠? 와, 말이 안 된다 이게. 살짝 역광이라 그렇지. 엄청 크구나 살칸타이가.
오래 오래 오래오. 저는 사, 솔직히 말 강추합니다. 사실 올라오면서 그렇게 엄청 멋있는 경치를 본 것 같지도 않고 자신을 극복한 거죠 뭐. 저는 그래도 말을 강추합니다. 말이 더 괜찮은 것 같아. I'm looking for you, Gail.
Oh, I'm here ten minutes.
Yeah. Ah, really?
Yeah. I saw you there.
Ah.
You've been there.
Oh yeah, yeah, yeah. Right. Wow, you really fast. Like a horse. You yes, you're your yeah, your horse.
I'm like a horse.
No, I took some medicine actually.
Oh, you did? What'd you take?
I took paracetamol.
The Alps, no? The mountain like this, no? But here in South America, we have the highest mountain. I told you, no? The Andes. The Andes appear here, I told you, no? Like uh, one holding with you. Yeah? First, we're gonna face the mountain. But before, kiss for three times your lips. One, two, three. Now, face to the mountain. Close your eyes and thinking about your beach. It's sweet. I know. This one is.
Okay.
So one more.
I'll, I'll, I'll take a little bit.
You pull this off, I'll be very impressed.
오. 오. 오.
I
오. 오, I feel good. Yeah, soju like soju. 우후. 우리 팀이 제일 마지막이네. 드디어 걷습니다. 기분 좋게 걷습니다. 살칸타이는 삼십 불 정도 더 낸다고 생각하시고 말 타세요. 진짜 그게 현명한 것 같아요. 정상은 좀 춥네요.
이 바위들이 무너져서 이렇게 쏟아내려졌다고 생각하니까 무섭네요. 무서워. 야, 구름 멋있다 오늘. 좋구만. 살칸타이나 산타크루즈 올 때 조금 다리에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트레킹화를 신고 와도 될 것 같은데 미끄러운 부분이 많아서 등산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미끄러워요. 돌도 많고 정비도 잘 안 돼 있어 가지고. 말들이 와요. 고마운 말들. 이 산 넘어가는 말들이 많네. 안녕. Pues. 아, good. 예? <laughs> 아, good. 오케이, chao amigo. <laughs> 수화하시는 건 줄 알았는데 말하시네. <laughs> 수화도 몰랐지만. Hola, buenas. 예. <laughs> 안녕. 너 힘들어 보인다, 야. 좀 나이가 있어 보이네. 우리 런던 총각이 안 오고 있어요. 큰일 났는데 먼저 가야겠구만. 저기 다들 쉬고 있네. 엄청나네. 영어를 못하니까 어디서 기다리라고 하는데 어디서 밥 먹으면 된다 그러는데 뭐 어디서 밥 먹으라는지 모르겠네. 와, 절경이구만. 여기도 절경이야. 한번 자빠질 뻔했습니다. 거의 자빠졌지만 오우씨, 큰일 날 뻔했네. 다행히 저의 엄청난 순발 실력으로, 순발 실력? 순발 실력, 순발 실력이라는 단어가 있었나? 아, 영어만 쓰다 보니까 한국어가 좀 어색하네요. 맞다, 젊은 애들 엄청 빠르네. 다행히 런던 친구가 지금 엄청 힘들어하고 있어가지고 꼴찌는 아닌데 거의 꼴찌지 뭐.
너희 때문에 내가 쉴 수 있다. 어, 먼지. Hola, buenas. 날 기다리는 건 아니겠고. 젊은이들이 의리가 있네요. 딱 모여있다가 설마 나 기다리나 했는데 설마 진짜 나를 기다리는 거였어. 나 기다려서 어, 다 왔지? 가자! 이러고 있어. 저기를 저기를 내려왔더니 대단한걸? 찍찍뽕뽕 찍찍뽕뽕. 멀기도 멀다. 밥 먹는 데까지 멀기도 멀어. 이제 돌길 빰빠입니다. 돌길 빰빠. 아, 맨 뒤에 가니까 먼지를 너무 많이 먹었고 죽겠네. 멋지구만. 이제 점심 먹고는 정글 쪽으로 들어간다는데 그래서 그런가 구름이 많이 껴있고 열대지방으로 들어가는 느낌이네요. 모기약이 더플백에 있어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괜히 샀네. 밥 먹을 때인가봐요. Where's lunch?
Like, I mean,
Should be soon, like over the hill.
No, now.
<laughs> No.
<laughs>
Almost, almost.
혼자 가면 빠르게 갈 수 있다고요. 같이 가면 멀리 갈 수 있고요. 살칸타이 보이지도 않네 이제. 이런. 오, 빨간 지붕이 보여. 뭐 빨간 지붕 뭐 런치 어찌고 하던데 저기 사람들 있네. 점심 먹자. 점심 먹어. 빨간 지붕에 와버렸어요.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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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morning. Morning.
What's over there?
Morning. Morning.
Kim Milton Nilsson.
<laughs> 아, morning. 응?
Doing good?
Good?
Panorama. Panorama. Panorama.
여기서부터는 통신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기도 들어오고 아주 문명이네, 문명이야. 문명이야. 뭐 여기 오면 뭐 멋있는 거 보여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 단지 구름일 뿐. 우리들을 위한 공간. Gracias. Almuerzo. 오. Almuerzo. Almuerzo.
Uh, no, not right here.
That you eat.
Uh,
Uh, with lupin beans, soy meat, uh, and then rice, classic, classic uh, noodles, uh, classic rice over there, and here the main course.
오. 오.
I don't know actually.
Uh, those are mi amigo. How you say bon appetit in Korean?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오케이.
And uh,
Quinoa. Wait, is quinoa Peruvian?
It's popular here at least.
외국인들은 이 태양별 아- 아래서 어떻게 자는지 모르겠어요. 참, 타 죽겠다, 타 죽겠어.
Here is up to you, but I recommend uh, box pride now, Sacred Color. So just keep going that way. In like forty-five minutes, you will see houses on the left.
긴 점심시간을 끝내고 두 시 출발합니다. 어, 모래바람. 세상에. 좀만 걸어가면 정글이라니, 모기가 나온다니 믿을 수가 없는데요. 진짜 한 백여 명의 사람들이 다 같이 줄줄이 가니까 길 잃을 염려는 없겠네요. 줄줄이 그냥 백 명씩 가고 있습니다. 백 명이 뭐야? 백 명이지. 우베르. 우베르. 와이라마차이. 와이라마차이래요, 여기가. 뭐 짐을 실을 때는 뭘 자기가 싣는지 모르게 하려고 저렇게 눈을 가리고 씻긴다고 하더라고요. 불쌍해. 괜찮아. 띵링링링링.
쿠스코 돌아다니면서 네, 많아요.
한국인 많지 않아요? 그쵸? 왜 나는 못 만났을까?
한국 투어 그룹 하는
예, 맞아요. 파비앙. 라야, 라얀파타. 라얀파타래요? 라얀파타. Actually, you work in Budweiser, right?
This one was uh, ten soles.
ten sol.
Oh, shit, now I regret I didn't buy.
ten good?
계속 똑같은 길을 내려가고 있어요. 뭐 사진 찍고 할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똑같은 길 계속 내려가요. 아, 흙먼지가 장난 아니에요. 마스크 같은 거를 하나 준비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마스크 쓰면 너무 더울 것 같아가지고. 뭐라 써있는데 Sitio Arqueológico. 와, 산맥 진짜 멋있다 근데.
Go to June too and have like because in Europe every country have the different languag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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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I'm from Bavaria, you know.
Do you know soju?
I fight for it. You know? Augustina, you know.
Augustina Helix for me is number one because I I've been to Germany and
Yeah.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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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That's another company.
우이 우이 우이.
Salkantay Trekking.
우리 밥을 참 담당해주는 분들이에요.
언제까지 내려가냐. 두 시간은 내려가야 된다 그랬으니까 두 시간 반? 천천히 가면 두 시간 반. 근데 우리가 우리 팀이 지금 쉬지 않고 가고 있어서 두 시간이면 갈 것 같아요. 어, 힘들어. 이 끝쪽에 헛, 헛들이 있어. 헛. 헛. 헛헛하구만. 오, 캠핑.
Wow. And they have some yoga, chicken yoga.
Having a yoga. Yeah, chicken yoga. 업체가 너무 많은데? Geese.
I think it's duck.
That is geese, isn't it?
No dog.
How much to grab one?
우리 캠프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는 거 맞아? 여기요. 플로렌티노. 플로렌티노. All. Get a hut.
Where, where's the cold showers?
Quiero frío. I'm going to.
Get a hut.
Is there anyone lining up for them? Oh, that's where I'm going then.
여기가 우리 캐빈이에요. 괜찮죠? 아, 콜라를 다 뺏겨서 슬프다. 아, 좋네. 뜨거운 물도 아니고 따뜻한 물로 해서, 음, 이래서 제가 숙소에 이걸 가져온 거예요. 베개, 베개. 아, 여기 사람들 올라오는 게, 사람들 올라오는 게 다 보이네. 하하. 엄청나지 않습니까? 저희 숙소입니다. 저희 숙소를 안내해 드리라고요? 오케이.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이렇게 딱 저 밑에까지 헛이 있어요. 그래서 전망을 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전망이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요. 전기가 일오사 철탑도 지나가고 철탑이 지나가는 데라서 그런지 전기를 쓰네요. 그냥 가방에 먼지만 닦았을 뿐인데 새까매졌네. 머리가, 머리가, 막 모래가, 모래가 너무 많아요. 수많은 까마귀 떼가 밖에서 문을 잠가서 나갈 수가 없습니다.
What happened, man? What, you know right now?
Yeah, it's, it's so hard to
Nobody gave a fuck. Where the fuck is the dinner?
Yeah.
Because I want to go to sleep.
Yeah.
Where the fuck is the dinner?
너도 배가 고프니? 지금 몇 시야? 일곱 시, 일곱 시 사십구 분인데 저녁이 안 나와. 화장실은 저녁 되니까 아무도 안 쓰네요. 공짜예요, 공짜. 십 솔 괜히 냈습니다. 빨리 씻겠다고. 저녁에 그렇게 춥지도 않네.
Bro, I was fucking dying.
I know. No, it's not, dude, it's not about how you like get down, it's how you come back. Let's go.
맨날 저희 조는 마지막에 봤습니다.
I need every fluid, every calorie.
No, it wasn't because
닭인가?
Still blind?
So we don't have a vegetarian.
Oh yeah, no more vegetarian.
Oh yeah. You know what? He did have it.
와, 와.
Wait. Not academically.
We when we have some problem like today, no, someone is slowly, maybe with some problem, have to go.
아니, 보고만 룸메이트가 씨, 술을 그렇게 먹더니 혼자 문, 문 걸어 잠그고 자고 있어요. 미치겠네. 안 일어나.